이, 지, 지난주에 십팔 장이 어, 누가 천국에서 크냐 하는 주제로 어, 이야기가 되고 있는 것을 어, 말씀드렸잖아요. 어, 그, 이 누가 크냐 하는 주제를 말씀드리는데 갑자기 어린아이 얘기가 나오고 어, 용서라는 얘기가 나옵니다. 근데 이제 이 얘기가 어디까지 진행되냐 하면 이십 장까지 진행이 되는데 이십 장 한번 펼쳐보시기 바랍니다. 이십 장 뒤에 이십육 절에 보면은 어, 이십 절에 어, 그러니까 예, 이십육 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죠. 너희 중에 그렇지 않아야 하나니, 이십 장 이십육 절이죠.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그 십팔 장 일 절의 질문이 이십 장 이십육 절에서 정확하게 그 직답을, 즉, 어, 즉, 직답을 하는 거죠. 어, 그 이전에 계속 돌려가기를 합니다. 계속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이야기를 하다가 마지막 이십 장 이십육 절에 가서 정확한 대답을 해 줍니다. 그러면은, 어, 그 안의 내용, 십팔 장, 십구 장, 이십 장의 내용이 이 누가 크냐 하는 주제에 관한 이야기임을 우리는, 어, 알 수가 있는 거죠. 근데 누가 크냐 하는 주제에 관한 이야기 치고는 상당히, 어, 좀, 어, 이해하기 힘든, 어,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사실 우리는 성경을 읽으면서도 예수님의 이러한 질문과 대답에 대한 내용들을 보면은 질문과는 상당히 그 동떨어진 내용으로 예수님이 대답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제 그 질문하는 자의 그 질문에 대한 그 예수님은 그 질문자의 의도를 아는 거죠. 질문에 대답하는 게 아니고 질문자의 의도에 대한 응답인 거죠. 사실은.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그런 차원에서 우리는 한번 잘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누가 크니까 하는 질문과 동시에 질문자의 의도에 대한, 어, 심중을 꿰뚫어 본 예수님의 대답이다. 이렇게 한번 우리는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십팔 장에는 이제 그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렸다시피, 어, 죄를 범한 자를, 어, 어떻게 용서를 하느냐 하는 방법에다가 그 다음에 용서를 어느 정도까지 해줘야 되느냐 하는 방법. 거기에서 제가 이제 말씀드린 것은 이 죄를 범한 자가 약한 자라는 거죠. 죄를 범한 자가 약한 자. 그러니까, 어, 제가 아까 십팔 장 전반에는 이제 작은 자 했죠. 그죠? 그러니까 이 작은 자라는 게 이제 노약자, 약한 자라 그러고, 어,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 죄를 범한 자는 약한 자다. 이렇게 한번 구도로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봐야 하죠. 그럼 십구 장에서도 똑같이 약한 자가 나옵니다. 작은 자가 나오는 거죠. 우리가 섬겨야 할, 업신여기지 말고 섬겨야 할 작은 자가 나오는 거죠. 죄를 범한 자는 어떻게 섬겨야 됩니까? 죄를 갖다 해결할 수 있도록 도와주도록 해야 되고, 죄를 범한 자를 용서해 줘야 된다는 것으로 섬겨야 되는 거죠.
십구 장에서는 무슨 약한 자가 나오냐 한번 봅시다. 처음에는 어, 이 여자가 나옵니다. 아내, 여자. 그러니까 바리새인이 어, 그, 그, 삼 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하죠. 어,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으니까. 그 모세는 이제 뭐 버리라 했는데 어떻게 합니까? 산상수훈에서 똑같은 얘기가 한번 나왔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산상수훈의 내용들이 한 번 더 반복되는데, 그, 그 정황이 조금 달라졌죠. 여기서는 이제 약한 자를 섬기라 하는 이 주제 안에서 아내를 버리는 것이 어떻게 했느냐. 우리는 지난, 제가 언젠가 한번 말씀드렸다시피 이스라엘 중동 지방에서는 특히 예수님 당시, 요즘도 마찬가지고 이슬람권에서는 마찬가지지만은 그 이슬람권에서 여자를 막 천대시하는 그 습관들이 사실은 예수님 당시에 그 이슬람 팔레스틴 그 지역의 그 팔레스틴 그 중동 지방의 지역의 어 문화적 색깔이, 색깔을 이어받은 것이라고 생각해 보면 되겠습니다. 여전히 그 예수님 당시에도 여성 인권에 대해서는 굉장히 취약했다는 거죠. 굉장히 취약했다는 거죠. 어, 이슬람 문화가 그거 문화를 그대로 받은 거라고 생각하면 된다 이거죠. 그죠? 어, 남자가 그냥 이혼 증서만 써주면은 그냥 뭐 이유막론하고 그냥 그 이혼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즘은 여자가 남자를 버리는 경우가 많죠. 왜냐, 왜냐하면은 이 생활 능력이 여자가 훨씬 더 탁월하기 때문에 요즘 한국에서는. 그래서 남자가 이제 여자가 이혼하자 하면 남자가 죽자 사자 매달리고 <laughs> 낙동강 오리알 되지 않으려고 노력을 하는데, 어, 예수님 당시에는 이 이혼하면은 여자는 거의 생존권의 위협을 받습니다. 그냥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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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즘 남자처럼 그냥 뭐 완전히 뭐 거의 노숙자 수준으로 떨어지는 정도가 아니라 여자는 거의 인권이 그냥 그 사라질 정도, 아, 생존권이 사라질 정도로, 어, 생존의 위협을 받을 정도로 이혼하면은 그렇게 심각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남자들이 이혼을 갖다가 쉽게 할 수 있는, 아주 쉽게 그냥 뭐 이혼 사유고 뭐고 그냥 뭐 이혼 증서만 써주면은 그냥 끝 하는 뭐 그런 어떤 그 뭐 조선시대 그 여자가 소박 맞는 거하고 비슷한 어, 그런 정도의 어떤 그 지위가 있는 거죠. 그를, 그렇게 이제 아내를 버리지 말아라고 예수님은 얘기를 합니다. 어, 산상수훈에서 한번 제가 자세히 말씀드렸기 때문에 더 자세한 말씀은 드리기 그렇고, 어, 이것이 이제 그 여건에 관한 이야기다. 그러니까 이제 이 약한 자, 작은 자, 연약한 자가 이 아내, 가장 대표적인 경우가 아내라는 거죠. 아내가 가장 그 여성 인권의 취약지대로 어, 있었던 그, 그런 문화적 배경 안에서 예수님이 대답을 해준 겁니다.
요즘은 남자가 이 남편, 그러니까 이제 남편이 조금 그 인권에 취약한 지대가 되죠. 한 오십 넘어가서 보면 이제 남자가 별로 쓸데가 없으니까는, 어, 이제 굉장히 그 어떤 그 생존 <laughs> 좀 이래 위협을 받는 <laughs> 왕따를 당하는 그런 어떤 일들이 많이, 많이 일어나는데, 어, 여자들이 조금 자중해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그 뭐 밑에 가면은 뭐 고자 얘기도 나오는데, 음, 어, 고자 얘기를 지금 말하려고 하는데, 어, 지금 좀 약간 좀, 어, 그렇죠. 음, 이십일 절에 어머니 태로부터 된 고자도 있고 사람이 만든 고자도 있고 천국을 위하여 스스로 된 고자도 있도다. 이 말을 받을 만한 자는 받을지어다. 어, 이또 뭐, 그, 예수, 왜 이십이 절이 여기에서 툭 튀어나오느냐 하는 데 대해서도, 어, 우리가 좀 알아봐야 되고, 어, 제가 뭐 준비한 말씀도 있는데, 어, 풀어나가기가 쉽지가 않네요. 음, 이걸 이제 천주교에서는 그, 그 뭐야, 신부들이 이제 스스로 된 고자에 해당되는 거죠. 그죠? 장가를 안 가고 하는 건데, 어, 이것도 하나의 어떤 섬김의 자세다, 이렇게 한번 보면 되겠습니다. 어, 섬기기 위하여서 스스로 낮아진 사람이다. 어, 그러니까 스스로, 어, 그러니까 그, 그, 그 연약한 자가 아니라 우리가, 어, 어, 사 절, 십팔 장 사 절에서 자기를 낮추는 사람, 어린아이가 자기를 낮추는 사람에 해당된다 이거죠. 스스로 된 고자가. 어, 그런 측면에서 우리는 십이 절을 갖다 한번 바라봐야 됩니다. 조금 그런 측면을 이해하지 못하면 십이 절이 굉장히 뜬금없죠. 뜬금없는데, 어, 그런 뜬금없는 말들이 왜, 왜 튀어나왔느냐에 대해서 고민을 해보면은, 어, 굉장히 그 유익한 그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십삼 장 십사 절에서는 똑같이 나오죠. 그죠? 어린아이를 용납하고 내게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 천국이 이런 사람의 것이니라. 십사 절에 그렇게 얘기했는데, 여기서는 어린아이들에 대한 특징이 안 나타납니다. 그렇지만은 우리가 앞에 십팔 장 구 절을 보면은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라고 이제 우리는 지금 이해를 하는 거죠. 연약한 사람일 수도 있죠. 그죠? 여기는 이제 조금 숨겨놓은 건데, 어린아이가 연약한 사람이냐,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냐. 이렇게 해서 이제 십사 절은 두 가지 다를 생각해보고 염두에 두어야 될 그런 사람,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 되겠습니다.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재밌는 장면이 나옵니다. 십육 절부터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재물이 많은 청년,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 재물이 많은 청년이 와가지고 예수님이 와가지고 어떻게 하면 천국 갑니까? 그러면 계명들을 지키라 하니까, 어, 예수님이 살인, 간음, 도둑질, 거짓 증언 뭐 이런 거 하지 말고 부모를 공경하고 내 이웃을 사랑하라 하니까 이제 이 부자 청년이 자신 있게 얘기합니다. 저는 다 했는데요. 그럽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고 나를 따르라. 이렇게 하니까 이 청년이 재물이 많음으로 듣고 근심하며 간다. 이렇게 얘기해 놨습니다. 이 에피소드가 굉장히 좀 뭐라 할까, 어, 좀 그 우리들에게 그 혼동을 줍니다. 혼동을 줍니다. 계속해서 한번 좀 읽어봅시다. 어, 그러니까 이십이 절 그 청년이 재물이 많음으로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며 간다. 청년이 근심하면서 재물이 많아가지고 근심하며 간다 하는 거는 우리에게 부정적인 이미지를 주는 말이죠. 그죠? 어, 그리고 이십삼 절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기 어렵다. 어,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간 보다 더 어렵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 것도 이 청년에 대해서 우리는 부정적인 그 이미지를 우리가 받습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하니까 이십육 절에 사람은 할 수 없으나 하나님으로는 다 하실 수 있다. 요거는 긍정적인 이미지죠. 그죠? 하나님이 하신다 하는 건 긍정적인 이미지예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베드로가 우리는 이미 다 버리고 예수님 쫓았는데요 하니까 예수님이 어, 너희들은 하늘에서 어, 여러 배를 받을 것이다. 이렇게 이제 얘기하는데 삼십 절에 또 이상한 말이 나옵니다. 그러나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삼십 절이 핵심입니다. 삼십 절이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된다 하는 거. 그러니까 이 연약한 자가 나중에 강한 자가 될 수 있고 강한 자가 연약한 자가 될 수가 있다 하는 이 강한 자, 약한 자의 버전이 그 타이밍으로 나타나는 겁니다. 타임으로 나타나는 겁니다. 먼저 된 사람이 나중되고 나중된 사람이 먼저 된다. 그러니까 이 믿음의 강도가 어, 뒤 전복되는 것과 동시에 이것이 시간적으로 전복되는 것을 이제 이야기하는 겁니다. 삼십 절에는. 그러니까 이 연약한 자를 섬기는 것이 어, 이게 또 시간적으로 뒤바뀌어 버릴 수도 있다는 겁니다. 시간이 지나면은 연약한 자가 강한 자가 되고 강한 자가 연약한 자가 될 수도 있다는 얘기를 삼십 절에 해주고 있습니다.
이 부자 청년에 관해서 우리는 그 많은 사람들이 좀 이렇게 연구를 하고 하는데, 어, 저도 잠깐 살펴본 바로는 뭐 많이 연구를 할 것도 없습니다. 어차피 뭐 마태, 마가, 누가복음밖에 없습니다. 요한복음도 있지만은 요것만 잠시 살펴보면 됩니다. 뭐 요즘은 또 검색이 잘 되니까. 이 부자 청년은 그 정황상 그 구십구 퍼센트 확률로 이 아리마대 부자 요셉을 어, 이야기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아리마대 부자 요셉은 예수님의 시체를 어, 빌라도에게 달라 해가지고 자기 밭에 있는 무덤, 무덤을 소유하고 있죠. 요즘 같으면은 화장장터를 소유하고 있는 그 사장님 같은 그런 경우겠죠. 어, 그런데 이제 자기 무덤, 새 무덤에다가, 새 무덤 뭐냐? 이제 헛무덤은 다른 사람의 뼈가 잔뜩 있는 토굴이죠. 다른 사람의 뼈가 잔뜩 있는 토굴에다가 시체 하나를 더 갖다 놓는 겁니다. 근데 새 무덤은 무덤 터를 만들어 놓긴 했는데, 이 그 화장장에 가면은 그, 아, 화장장이 아니라 그거죠. 그, 그 벽, 납골당에 딱 가면은 납골당이 다 빈칸만 들어있는 거예요. 뼈가 하나도 다 빈칸에다가 예수님이 일 번 타자로 딱 들어가는 거예요. 그런데다가 아리마대 부자 요셉이 자기 납골당에다가 예수님을 딱 갖다 놓는 거예요. 딱 갖다 놓고, 어, 있는 그 아리마대 부자 요셉. 그 아리마대 부자 요셉은 또 그 산헤드린 회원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그 사회적 지위가 높은 거, 근데 또 이제 뭐 이래 마가복음인가 누가복음 그걸 막 관리라고 나옵니다. 관리 부자 요셉 이렇게 나옵니다. 얘는 부자라 하는데 다른 데는 뭐 부자란 말이 빼묻기도 하고 뭐 그러는데, 어, 나중에 보면은 이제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다. 그런데 이목이 있어가지고 관리로서 이목이 있어가지고 이제 숨은 제자죠. 숨은 제자, 드러내놓은 제자가 아닙니다. 그런 어떤 그 아리마대 부자 요셉이 이 부자 청년이 아닌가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부자 청년이 나중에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을 때 어떻게 됐습니까? 많은 제자들이 흩어져 도망을 가버렸어요. 베드로도 마찬가지고, 베드로는 그냥 웃어 벗고 도망을 가다가 나중에 닭울음 소리에 막 회개하고 그랬는데, 많은 사람들이 도망을 갔을 때에 부자 요셉은 예수님에게 가가 당당히 예수의 시체를 달라고 얘기하는 거죠. 어떻습니까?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된 경우가 아닐까요? 어, 뒤에 가면은 또 이십 장 십육 절에 보면 이와 같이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되고 먼저 된 자로 나중된다 하는 말이 또 한 번 더 반복되어 나오는데, 그건 뭐 다음 주에 좀 말씀을 드릴 거고, 뭐 이렇게, 어, 이십일 장에 가면은 또 세리와 창녀들이 먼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간다는 얘기가 나옵니다. 이십일 장에 가면은, 어, 이런 식으로 그 시간적으로, 시간이 지나니까 전복이 돼버리는 거죠.
음, 그러니까 지금 연약한 자가 나중에 이제 뭐 그 강한 자가 되고, 지금 강한 자는 또 연약한 자가 될 수도 있고, 어, 그런 상황이고, 어, 그럴 때에 이제 그 뭐야, 그래서 이제 우리는 늘 어떤 그 겸손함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조심해야 된다 하는 그런 교훈들도 들어있는 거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이제 십구 장에서는 이 부자 청년이 현재 시점으로는 연약한 자로 나옵니다. 부자 청년 현재 시점으로는 연약한 자로 나오는데, 이 재물에 근심이 많아가지고 고개 숙이고 가는 이 근심 어린 청년, 어, 이런 사람도 우리는 어, 이, 그, 섬길 줄 알아야 된다. 그러니까 뒤에 가서 뒤에 후욕하면 안 되는 거죠. 우리는 보통 그러잖아요. 막 이렇게 이 저도 뭐 마찬가지입니다만은 왜 고위 관리직에 어깨 뻗대면 이래 가면은 뒤에 가서 막 후욕하잖아. 뭐 저런 뭐 노룩 패석하는 뭐 그런 <laughs> 이야기도 갑자기 떠오르는데요. 이 막 이래 관리들이 보면은 좀 어깨가 좀 이래 머리 모가지에 힘주는 사람들도 많이 있잖아요. 그럴 때 막 후욕하잖아요. 그런 후욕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들을 불쌍히 보고 기도해 줘야 된다는 어, 그런 차원인 거죠. 이 부자 청년이 그 근심이 많이 가면은 이 제자들이 와, 우리는 예수님 다 버리고 예수님 쫓았는데 하고 막 자랑할 게 아니라 그 청년을 위해서 기도를 해야 된다. 사람들은 그렇게 하지 못하지만 하나님은 다 해가지고 부자 청년이 근심에 가다가도 나중에 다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지 않습니까? 우리는 이제 그런 믿음이 약하고 어떤 세상 재물에 갇혀 있는 사람들일지라도 우리는 잘 섬겨줄 줄 알아야 된다 하는 그런 차원에서 우리가 이 말씀을 갖다가 이해를 해보면은 상당히 유익한 거죠. 처음에는 그 여권, 아내의 대표적인 여자, 약한 여자의 아내에 관한 이야기를 우리가 한번 들어보았고, 음, 그 다음에 이제 부자 청년에 관한 이야기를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뭐 뜬금없이 고자도 한 절 정도 나왔는데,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서 스스로 자기를 낮추는 자를 한번 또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어, 어떻습니까? 뭐 이십 장에 가면 또 연약한 자가 또 나옵니다만은, 어, 그거는 시간적으로 전복된 그런 사건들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고, 어, 이렇게 어, 천국에서는 이 자기를 낮추는 자, 자기를 낮추는 자.
자기를 낮추는 자는 겸손한 자를 뛰어넘어 가지고, 겸손이라 하는 거에 대해서 잘 생각해 봅시다. 겸손은 뭐냐 하면은 자기가 있는 레벨이 있습니다. 근데 그 레벨을 다 표현하지 않고 자기가 가진 레벨을 표현을 안 하고 안 한다는 게 겸손인 거죠. 그런데 이 어린아이 같이 자기를 낮추는 자는 뭐예요? 자기의 레벨을 자체를 낮춰버리는 겁니다. 표현을 안 하는 것이 아니라 겸손은 표현을 안 하는 거죠. 대통령이 대통령이 나 대통령인데 하고 하는 게 아니고 그냥 이렇게 대통령 아닌 것처럼 하는 거. 그게 겸손인 거죠. 장관이 장관 아닌 것처럼 하는 게 겸손이죠. 근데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이 자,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자는 아예 레벨 자체를 낮춰버리고 자기의 레벨 자체를 낮춰버리는 겁니다. 아예 낮은 자의 위치로 들어가가지고 그냥 섬기는 겁니다. 낮은 척 하는 게 겸손이라면은 아예 낮아지는 거예요. 교회에서는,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어린아이와 같이 아예 자기를 낮춰버리는 그 사람이 큰 자라는 거예요. 아예 그냥 종이 되고 머슴이 돼버리는 거예요. 종 하니까는 또 막 열받기도 한데, 하나님의 종, 교회에서 제일 높은 사람이 하나님의 종이잖아요. <laughs> 원래는 종이 <laughs> 자기를 낮추는 자, 어린아이 같이 자기를 낮추는 자를 지칭하는 말인데, 어떻게 하나님의 종 하면 제일 높은 사람으로 표현이 돼버린지 모르겠어요. 언어의 와전이 돼버린 거죠. 십구 장에서도 이제 우리가 이렇게 이제 자기를 낮추는 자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혹시 질문할 게 있으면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너무, 너무 간단하게 말씀을 드려가지고 뭐 질문할 끈덕지도 없는지 모르겠습니다.
기도합시다.
<laughs> 어, 하나 하나 에피소드가 굉장히 재미있는 에피소드인데, 음, 워낙 한 장 전체를 바라보니까 뭐 이렇게 쉽지가 않네요. 네, 기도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어, 말씀을 통하여서 정말 어린아이 같이 자기를 낮추는 자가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우리도 어, 하나님의 나라에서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고 어, 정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섬기는 자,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또 어, 먼저 된 자로서 어, 나중된 것처럼 어, 교만하여서 낮아지지 않게, 어, 교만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또한 지금 현재 연약한 자라서 어, 기가 죽어 있을 것이 아니라 늘 교회에서 섬기는 자로의 위, 어, 위치를 어, 가짐으로 나중에 천국에서 어, 세례요한보다 큰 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 주신 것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